자, 4구는 여러 가지 방법으로 끌어칠 수 있는데요. 뭐 죽여서 끌어치기도 하고 밀어서 끌어치기도 하고, 다 끌어칠 수 있는데, 4구에서는 이 두 가지를, 3구에서는 이 두 가지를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두 개 다 뭐 기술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부분들이기 때문에, 보통으로 뭐 쳤을 때도 일반적으로 끌었을 때도 그냥 칠 수 있는 뭐 그런 끌어치기지만 기술샷에도 사용한다는 겁니다. 자, 우리가 전에 이걸 배웠습니다. 90도. 자, 이 고정 두께, 고정 당점 이거는 정말 여러분들이 많이 하셔야 돼요. 자, 예를 들어서 이걸 끌 때, 끌어칠 때 제1목적구의 왼쪽 면과 뭐 7시 내지는 7시 반 정도 주시고, 어떻게 하라고 했습니까? 세게 치는 게 아니라 그냥 이렇게 부드럽게 툭 밀어쳤을 때 거의 90도 가까이 간다고 그랬지 않습니까? 부드럽게 쳤을 때. 뭐 7시 반 정도 보시고, 아무런 그 팔에 힘을 주면 안 됩니다. 그냥 밀기만 하는 게, 큐만 의지해서 큐의 무게만 갖고 툭 밀었을 때 이 끌어치기가 아주 쉽게 나오지 않습니까? 90도 정도 했을 때 조금 강하게 치게 되면 어떻게 한다고 그랬어요? 90도보다 이 90도보다 더 아래로 떨어진다고 해요. 강하게가 아니라 조금 속도예요, 속도. 조금 빠른 속도로 밀게 되면 더 아래로 꺾이는 이런 현상이 나타납니다. 자, 그러면 첫 번째 이 스트로크 가지고 우리가 기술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, 그러니까 공을 좀 치기가 좀 까다로운 공들이 있어요. 그러면 치세요. 안 보이니까 요 정도 안 보이잖아요. 자, 이럴 때 7시 정도 당점 주시고 이 방법대로 치시면 돼요. 부드럽게 밀어쳐야 됩니다. 절대 강하게 끌려고 하면 안 돼요. 이렇게 속도만 가지고 툭 밀어칩니다. 7시 반은 조금 자전력 때문에 안 될 겁니다. 이렇게 될 수 있죠. 이것도 4구에서도 사용하셔도 돼요. 보통 4구에서는 4구 치시는 분들은 아마 요거를 좀 아실 겁니다. 이런 형태가 있을 때 바로 끌지 않고 약간 요렇게 이렇게 있을 때 요렇게 끌어서 요렇게 치는, 이렇게 해서 공 모으는 방법을, 아마 스트로크를 아실 겁니다. 그래서 요렇게 뒤가 안 보이잖아요. 뒤돌려치기가 안 보이는 각이 있을 때, 야, 이걸 끌어친다고 이렇게 생각하지 마세요. 이것도 얇게 치기가 쉽지 않습니다.
이거 되죠. 충분히 됩니다. 단지 염두 주시고, 부드럽게 미리 친 거예요. 조금만. 그렇게 생각보다 어려운 각이 아닙니다. 생각보다 쉬워. 그렇게 어렵지가 않습니다. 여러분들 생각해 보시면 알겠지만 아까 제가 처음에 할 때 고정두께 고정당점 이렇게 90도 끌어칠 수만 있으면 이건 돼요. 그걸로 해서 되면 이 샷은 되는 거예요. 그거라고 생각하세요. 그걸로. 그런 걸 생각하시고, 그것만 하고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지, 아주 편안하게, 조금 각이, 조금, 좀 너무 밑에 들어갔네요. 능숙하면, 자, 우리 끌어치기 밀어쳤죠? 거기만 능숙해지면, 이런 거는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. 대신에 큐를 끝까지 눌러주고 쳐야 된다. 자, 이렇게 되죠.